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절대 법칙들이 사라지고 있죠. 가면 갈수록 그동안 생각했던 투자의 트렌드들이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런 시대가 또 도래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먼저 기존 부동산 투자의 법칙은요. 첫 번째로 본다면 지방 아파트는 재미없다. <laughs> 그래. 서울 아파트 가격들은 급등을 하는데 그동안은 지방 아파트 가격들은 재미가 없었죠. 두 번째 법칙으로 본다면 빌라는 오르기가 힘들다. 이것 또한 과거에, 즉 4년 전에는 그러했다는 얘기고, 세 번째로 본다면 대형 평수 아파트보다는 소형 평수 아파트의 상승폭이 더 높았다라는 거죠. 4년 전에 그랬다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네 번째로 본다면 나홀로 아파트, 당연히 나홀로 동 아파트 재미가 없었죠. 그리고 다섯 번째 법칙을 본다면 부동산 투자는 하는 사람만 한다는 거죠. 지난 4년간의 부동산 시장을 놓고 본다면 이러한 부동산 투자의 법칙이 무너져 내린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오래된 법칙이었다? <laughs> 물론 지금은 와서 본다면 오래된 법칙인데 그래도 4년 전에는 한 시대를 주름 잡았던 부동산 투자의 법칙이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지금은 이만큼 변화되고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이런 법칙 말고라도요, 더 많은 법칙들이 있겠죠. 그냥 제가 생각하는 점에서 이러하다는 이야기고요. 먼저 첫 번째 법칙, 지방 아파트 재미없다는 법칙은 어떻게 깨졌냐라고 한다면, 보이는 화면은 아파트 매매 가격 순환 변동률인데요. 여기서 맨 오른쪽을 보세요. 오른쪽에 보면 빨간색 점선이 있죠. 요 빨간색 점선은 경기도고요. 파란색 선이 지방광역시고 까만색 점선이 전국이고 그냥 빨간색 실선이 서울이라는 겁니다. 맨 끝에 거를 보시면 현재 빨간색 점선, 즉 경기도가 급등하고 있죠. 뒤이어서 파란색 지방광역시가 이만큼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파트 매매 가격 순환 변동률에 의하면 이처럼 지방광역시의 아파트까지도 이렇게 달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대구 수성구의 범어동 아파트인데요. 면적이 110제곱미터인데요. 이 아파트만 놓고 보더라도 마찬가지죠. 2016년도에 4억대를 하는 아파트가 현재는 9억대에서 10억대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지방에 있는 광역시 아파트들 또한 금액이 많이 올랐다라고 봐야 되겠죠.
두 번째, 빌라는 오르기 힘들다. 그렇죠. 제가 과거에도 빌라는 조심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서울에 있는 빌라들은 아파트만큼 오르고 있다는 얘기예요. 서울 중구에 있는 빌라 가격인데요. 면적이 66제곱미터예요. 대략적으로 본다면 한 20평이죠. 그 20평 빌라가 매매 가격이 5억 3,900만 원, 또한 5억 4,900만 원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20평 빌라가 5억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특히 오세훈 서울시장 당선 이후 재개발, 재건축 기대감 있지 않겠습니까? 또한 국토부의 공급 대책이죠. 공급 대책 확대로 인해서 서울에 있는 빌라들 또한 인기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 이슈들이 그동안 올라가지 못했던 빌라들의 가격 또한 이처럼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 본다면 소형 평수가 수익률이 더 좋다. 물론 그렇지 않습니까? 대형 평수보다는 소형 아파트가 그동안은 가격 상승률이 더 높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아파트를 놓고 한번 보시죠. 87제곱미터인데요. 평수로 따지면 27평이 되겠죠. 지금부터 딱 4년 전에 매매 금액이 2억대 하는 게 현재는 한 3억 5천 하고 있지 않습니까? 27평 아파트가 요러한데요. 같은 동에 있는 대형 평수 아파트죠. 189제곱미터니까 대략적으로 한 58평 정도 되겠죠. 요런 아파트는 4년 전에는 8억대에서 현재는 19억대로 거래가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소형 평수에 비해서 이제는 대형 평수 아파트들의 가격이 더 많이 올라가고 있다. 이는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인해서 집에서 업무와 공부와 휴식 공간이 필요하겠죠. 따라서 방 하나가 더 있는 집을 이제 선호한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네 번째로 본다면 나홀로 아파트, 그동안은 나홀로 아파트, 동아파트 재미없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동안 나홀로 아파트 얼마나 재미가 없었습니까? 세대수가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따라서 기존에 있는 아파트 가격들은 쭉쭉 올라가는데 나홀로동 아파트의 가격 상승률은 그다지 높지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다 올랐어. 기존 아파트 가격들이 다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는 나홀로동 아파트들까지도 이처럼 올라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이는 기존 아파트 가격이 급등했죠. 또한 기존 아파트의 전세 또한 급등을 했다는 얘기죠. 따라서 대체 수단으로서 또는 거주의 목적으로 그냥 이거라도 사자라고 사람들이 나홀로동 아파트도 구매를 한다는 거예요.
이처럼 부동산은 많은 변화가 현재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본다면 투자는 하는 사람만 한다였죠. 그동안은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나이를 불문합니다. 또한 성별을 불문하고 다들 부동산에 관심들이 많다는 거예요. 특히 작년 같은 경우 2030 세대들이 월별 서울 아파트 매입 비율이 2020년 1월 달에는 34%, 6월 달에는 36%, 8월 달에는 40%가 넘어갔고요. 10월 달에는 43%에 다다랐다는 겁니다. 그리고 올해 2021년에는 1월부터 4월까지 41%를 차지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2030 세대들이 부동산에 많은 관심들을 보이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만큼 영끌이나 빚투를 통해서, 대출을 통해서, 신용대출이나 담보대출 등을 통해서 20대, 30대들이 아파트, 서울 아파트를 많이 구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어때요 여러분? 부동산 투자의 법칙이 이처럼 많이 바뀌고 있죠. 그렇다면 이처럼 부동산 투자 법칙이 바뀐 이유가 또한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점은 이러하죠. 첫째로 본다면 뭐니뭐니 해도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인해서 저금리죠. 국가 입장에서는 저금리를 펼칠 수밖에 없었고 또한 풍부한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을 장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본다면 부동산 정책 실패죠. 부동산 정책이 25번이 나왔다는 얘기는 그만큼 부동산 정책을 내놔도 이게 시장에 통하지 않았다는 얘기겠죠. 따라서 시행착오의 부동산 정책들이 너무 많이 시장에 쏟아졌다. 따라서 부동산 시장은 이러한 정책에 대한 내성이 강화되었다. 정책은 정책대로 나오고 오히려 정책이 나온 지역에 더 올라가는 기현상들이 일어났다라고 봐야 되겠죠. 세 번째로 본다면 국민들의 의식이 좀 전환된 것 같아요. 부동산은 사는 곳이 아니라 사는 것으로 이제 그냥 뭐 투자의 대상으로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동안 뭐 서울이 됐던 지방 광역시가 됐던 전국이 됐던 부동산 가격이 얼마나 올랐습니까? 그러니 한 번도 부동산 폭락이나 하락을 경험해보지 못한 젊은 세대들 또한 부동산 시장에 달려듦으로써 이러한 기현상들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 따라서요, 정부의 특별한 부동산 대책이 나오지 않거나 전 세계적인 금리 인상과 자산 시장에 큰 변동이 있지 아니할 경우에는 앞으로 다가올 1년 동안 부동산 투자의 법칙 또한 그동안에 이어왔던 부동산 투자의 법칙들이 다 깨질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대책이 필요한 시기다.
아무튼 부동산 투자의 법칙들이 굉장히 빨리 바뀌고 있고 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역으로 한번 또 말씀을 드릴까요? 앞으로 다가올 부동산 시장 또한 더 급박하게 또 바뀌지 않을까요? 부동산 상승이 길고 오래 했다면 부동산의 하락은 정말 빠르고 급속하게 이루어질 가능성도 많아 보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